기마장기고요. 첫수 마 올라오는 장기고요. 저는 포 넘고요. 구포진 두려고 했는데요. 신포진이 됐고요. 기마 올라가고 상 같이 가고요. 차 가고요. 상 달라고 가고 잡고요. 수비를 한번 할게요. 말을 달라고 해서 그냥 궁중말을 갈까요? 아니면은 상에 올라가고요. 말을 줄게요. 잡고 뭐 여기 잡을 수 있고요. 안 잡으면 한번 붙여주고요. 차 가서 여기 잡겠다고 하고요. 근데 저는 여기 양득하고 들어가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. 근데 점수가 좀 차이가 나니까 아무래도 여기도 잡고요. 여기도 양득하고 뭐 이런 욕심을 좀 부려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일단 4 한번 올리고요. 지금 마는 빠지면은 뭐 이렇게 한 칸, 아, 마 빠지면 제 차 잡히네요. 와, 그런데요. 마 빠지면은 이거는 여기를 잡을 수 있죠. 근데 마 빠지면 제 차 잡혔는데요. 좀 전에. 이렇게 가서 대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차 걸렸으니까요. 차가 여기 잡는 거는 글쎄요.
저는 여기 장군 부르고 잡으니까 제가 이익입니다. 그러니까 상대방은 여기를 이렇게 했을 때요, 제가 차를 잡으면 같이 잡겠다잖아요. 근데 저는 장군이 있고 아직은 마 못 잡죠. 이거 옆으로 해야 마 잡을 수 있는데요. 뭐 상은 교환하죠. 상은 교환해주고. 아, 점수 제가 지고 있네요. 점수 제가 지고 있는 상황이네요. 아, 몰랐어요. 점수 지고 있는지. 마로 포를 잡든 여기를 잡든 해야 되네요. 마 가고. 근데 여기 가면은 걸리는데 올리면 차랑 동시에 달라 그러고. 아, 이러면은 포한테 잡히니까요. 옆으로 할 때. 근데 이거 마로 잡아야 되나요? 아, 이걸 차로 잡으면 차가 마달라고 오죠. 근데 마달라고 오면은 뒤로 빠지면 되는데 이걸 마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마로 잡고. 왜냐면 여기 마장이 있으니까요. 그죠? 그래서 차가 올라왔고요. 일단 병을 움직이고요. 마가 여기 와야 되니까. 한번 더 붙여주고. 포장에 제 차를 잡는다. 와, 근데 지금 이걸 붙일 게 아니라 차가 올라갔어야 되네요. 그죠? 올라가고 포가 이렇게 오면, 근데 포가 오면요, 제가 마장을 부를 수 있잖아요. 그죠? 아, 그러네요. 포가 오면 제가 마장을 불렀을 때 차가 잡을 때 제가 포를 잡으면 되니까 그런 수가 가능했고, 일단 대하자고 가고요. 마달라고 오면은 한 번 더 내려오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가볼까요? 이러면 이렇게 가고요. 차랑 동시에 걸렸으니까요. 차가 한 칸 내려올 수 있고요. 또 이렇게 묶이긴 하는데 또 한 칸 올라가고요. 여긴 못 가고요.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면 마가 내려와서 맞고요. 지금 차가 와서 차장부는 외통수잖아요. 포가 있으니까요. 이러면 조를 걸면서 대를 하자고 하고요. 차가 내려와서 지켜주고, 아, 여기 가면 참 좋은데, 그러니까 제가 뒤로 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되네요. 올리고 옆으로 가고요. 포가 넘어오면, 근데 다시 가는 게 좋은가요? 여기 오면 일단 이렇게 피하고요. 일단 이렇게 하고 포가 한번 넘었다가요. 마가 이쪽으로 빠질게요.
가지고 내려왔다가 기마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죠? 내려왔다가 차 뭐 이렇게 일단 귀마 가서요. 다리를 세 개로 만들고 여기 올릴 건가 봐요. 차 온 거 보니까. 그죠? 근데 올리면 제 차가 붙으니까 그렇게 좋은 수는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그냥 뚫고 오고 차 주고요. 뚫고 와도 그 다음 수가 없죠. 포가 뒤로 가서 넘어야 지켜주면 좋은데 왕이 있어서 못 넘어가고요. 그죠? 이거 뚫을 수가 없습니다. 이 그림은요, 뚫을 수가 없어요. 제 차가 여기 있기 때문에 뚫을 수가 없는 그림. 장군 한번 부를까요? 이렇게 하고 한번 더 붙이고요. 막아요. 하나, 둘 가서 포 달라는 거 있고요. 근데 지금 포가 넘어가면요. 막아 갔다가 갔다가 가는, 아니죠. 갔다가 갔다가 여기 이런 걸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병이 가서 여기 한번 다리 하나 더 만들고요. 왕 있는 라인에. 그 다음에 막아 갈게요. 괜히 이제 차 내려와서요. 이렇게 올려가지고 제 차 쫓아내면 여기가 두 개 되면은 좀 곤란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막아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이거죠. 마포대 하면은 끝나겠죠.
지금 초나라는 그저 여차하면 들어오려고 하는 수인데 이제는 다리가 많아져서요. 안 되죠. 이제 가고요. 아, 이러면은 포달라고 갔다가 이렇게 마포대해서 마무리 할게요. 그죠? 여기 다리 많이 만들어서 이거 없었으면요 이 차 못 움직이죠. 근데 이제 있으니까. 점수 차이가 꽤 많이 나네요. 왕 한번 들어오고요. 지금 차로 포 잡아도 끝나긴 하는데요. 잘하면 외통수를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네, 그냥 기권을 하셨습니다. 더 이상은 좀 진행이 어렵죠. 점수도 거의 10점이 나고요. 차가 뭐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이렇게 피했다가 달라고 가도 되고요. 이 상태로 가만히 있어도 돼요. 그래서 끝이 났습니다. 귀마장기였고요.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상달라고 가고요. 그냥 말을 주는 선택을 했어요. 근데 여기서 초나라 입장에서 이거 올라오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여기까지 잡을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상을 살릴 수가 없으니까요. 그죠? 이렇게 되고 제가 이렇게 지켜야 되고요. 이거 잡았으면은 좀 제가 안 좋았을 것 같은데요. 올라가고, 아, 여기서요. 이렇게 하면은 제 차가 갈 곳이 없습니다. 못 가죠. 못 가죠. 마 때문에. 이렇게 가야 돼요.
이 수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요. 근데 마가 올라오니까 포를 잡으면서 포로 차를 걸었는데, 보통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있죠. 와, 근데 이거 이렇게 한번 해야겠네요. 이렇게 해야 되고 차는 피하겠죠 아마. 이 정도? 이 정도 있는데 여기를 붙이면은 근데 또 이렇게 가긴 하네요. 가고 여기 잡으면은 이제 면포 달라고 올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차로 말을 그냥 잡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지 않았어요. 이렇게 잡았고요. 그러니까 이 수는 제가 여길 잡으면요 같이 잡겠다 이런 수죠. 근데 저는 장군이 하나 있어가지고 장군을 부르면서 잡으니까 말을 하나 더 잡은 거죠. 그래도 여기서 말을 그냥 잡혔기 때문에 뭐 점수는 비슷합니다. 포가 오고요. 상은 그냥 교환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잡았고, 이거를 차로 잡으면요 이렇게 오죠. 들어오면은 장군 부르면은 아직은 외통 아닌데요. 좀 골치가 아파집니다. 그래서 마루 잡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포장에 제 차 잡겠다 이런 수잖아요. 그래서 차가 피했어요. 포장에 차 잡겠다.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수 있는데요. 이 수는 그냥 이렇게 장군 부르면 됩니다. 잡을 때 이렇게 되니까 제가 이익이죠. 그래서 이렇게 피하고 졸 하나 더 잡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. 이제 마가 와서요. 수비를 좀 하고 있어요. 왼쪽 기마였는데 오른쪽 기마가 됐고요. 여기까지 잡으니까 여기서 졸 3개를 그냥 잡았어요. 졸 3개를. 그래서 진행을 하면서 이제 저는 마포대만 하면 이기죠. 근데 가기 전에, 마가 가기 전에요. 여기 다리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. 확실히 다리 하나 더 있으니까요. 괜찮죠. 근데 지금 상황은 차로 포를 잡아도 제가 이깁니다. 이러면 차 혼자 뭐 할 수가 없죠. 근데 이렇게 뭐 진행하면서 기권을 하셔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. 기마장기고요. 졸을 열고 이쪽도 차 나갈 수 있게 하고요. 포 넘고 차 가고요. 마 올라가고 달라고 한번 가고요. 근데 붙일 수 있네요. 상 안 올라가서. 근데 붙이면 상 어차피 따라가니까 장군 부르고요. 잡고 붙이고요. 잡고요. 상 올라가고요. 차가 안 들어왔네요. 달라고 하면은 막 그냥 줄 생각도 있었는데 안 들어와서. 지금 상 올라가면 여기 여기 다 걸리니까 차가 나와서 지키면 좋은데, 그죠. 마달라고 왔고, 마는 그냥 줄게요. 저는 여기 포 잡겠다. 그리고 여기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. 일단 마가 막으면요, 잡고 들어가고 이런 수. 기권을 하셨죠. 차를 달라고 왔는데요. 여기가 일단 포장이죠. 포장이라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잡으면은 뭐 이렇게 또 잡아도 되고요. 어차피 잡으면 차가 잡히니까요. 못 잡죠. 이때 뭐 살을 올린다거나 이렇게 내리면은, 근데 여기서요, 이거 안 잡고 그냥 이거 잡아도 되죠. 그러니까 상포대를 하면은 제가 차도 잡을 수 있으니까 차가 장군으로 못 빠져나가요. 여기 장군이라. 그래서 차를 잡으면, 근데 저도 차가 잡히긴 하네요. 그러면 그냥 차 안 잡고요. 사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, 저는. 왜냐하면요, 사를 잡으면은 이렇게 붙이면요, 또 잡을 수 있죠. 이렇게 되면 마 못 잡죠. 포가 있어서요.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차가 이렇게 잡으면요, 포장을 이렇게 부르면 또 차가 잡힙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 그림에서는요, 상으로 포를 잡고 장군이니까 만약에 뭐 이렇게 피한다면요, 아, 이렇게 피하면은 이거 약간 고민되네요. 그쵸? 약간 고민됩니다. 뭘 해도 제가 좋기는 한데요. 그럼 그냥 뭐 이렇게 하고 차 잡는 것도 있고요. 어차피 마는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이러면 포가 이렇게 넘어오고요. 상도 피할 수 있고요. 뭘 하든 제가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장기는 끝이 났습니다. 초반은 차길 양쪽 다 안 여는 스타일이고요. 잡고 잡고 붙였고요. 여기서 약간 제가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잡았어야 되는지. 왜냐하면요, 이쪽으로 잡으면은 나중에 포장 나올 수 있잖아요. 물론 차가 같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차장이 안 나오긴 하지만요. 잡은 다음에 저는 여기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했거든요. 근데 차는 안 들어왔어요. 그래서 상 올라가고 마는 줄 생각이었습니다. 왜냐면 이쪽 상으로 포랑 여기 공격하려고 해서요. 마가 나오면은 일단은 여기 잡고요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갈 수 있죠. 근데 이렇게 붙여가지고요. 제가 잡을 때 여기 들어오는 거 있는데요. 그냥 사 하나 주면 됩니다. 사 하나 주고 제가 여기 들어갈 수 있고요. 붙이면 여기까지 잡고요. 이러면 못 붙이죠. 포로 잡으니까요. 그래서 여기까지 잡을 수가 있고, 이렇게 돼도 제가 훨씬 좋은 상황이죠. 근데 마가 나오는 수가 나와서요. 일단 여기는 잡을 거고, 상대방이 피할지 잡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말을 잡을지 차를 잡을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마가 나오면서 이제 이렇게 장기는 끝이 납니다.